왜 울어? 왜 울어? 왜 울어?
이 꽃은 오늘 치치가 사줬지. 예뻐. 하나, 둘, 셋.
곧 2주 뒤면 반짝이가 태어납니다. 어때?
나 이렇게 배가 고프지? 솔직히 말하면 출산하는 거 보고 겁이 안 나.
응?
지금 무통주사 한 대 더 맞고 완전 쌩쌩한 출산 임박한 임산부를 보고 계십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. 왜 울어? 왜 울어? 왜 울어? 왜 울어? 아빠야. 아빠야. <laughs> 응? <laughs> 반가워. 빈혈 수치가 8.2. 갑자기 철분제 맞고 있습니다. 철분제 맞으니까 상쾌하다고 하네요. 곧 1위실로 이동할 겁니다. 안녕, 반짝아. 반짝아, 눈 떴네. 와, 많이 컸네. 반짝아, 엄마야. 하품.
좀 닦아주면 안 돼?
반짝아 언제 나왔어? 아빠야. 딸꾹질 안 해? 딸꾹. 딸꾹.
여기 눈 주위는 아직 좀 노랗잖아.
딸꾹. 가볼까? 반짝이.
응.
반짝아.
좀 작아요.
가볼까?
응.
내려갈까?
튼튼하게 안아야 될 것 같은데?
반짝아, 아빠야. 웃네.
자.
웃네. 웃었어. 응? 잔다. 엄마라서 웃는다. 반짝아. 좋아? 좋아요, 배시시. 반짝아. 반짝아, 어제 치료받는다고 고생했어. 응. 배시시. 딸꾹딸꾹 한다. <laughs> 이제 잘 뜨네?
응.
너무 잘 뜨네, 이제.
응.
우와, 안녕, 아빠야. 왜 이렇게 못 뜨지?
응. 아빠가 지금 밥
응. 응.
먹었나 봐. 자네. 떴다. 잘 자.
채원아, 또 자니? 밥 먹고 꿈나라.